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일요일 어떻게 보내고 계세요? 전여옥의 Vlog 반짝반짝 소근소근. 오늘은요, 좀 재밌는 주제, 어떤 사람들의 결혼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, 우리나라는 지금 일본하고 지금 사이가 굉장히 나쁘고 또 반일 시위라든가 불매운동 이런 것이 굉장히 뜨겁고 또 1등 뉴스, 제일 많이 보는 뉴스가 되지만 일본에서는 지금 그래도 제일 핫한 뉴스가 뭐냐면 고이즈미 준이치로, 즉 일본의 전 총리였죠. 그 아들인 역시 정치인입니다. 고이즈미 신지로와 다키가와 크리스탈이라는 전직 여자 아나운서의 결혼입니다. 이 고이즈미 신지로는요, 잘생기고 준수해서 그야말로 일본의 자민당의 아이돌, 차기 총리로 포스트 아베로 꼽히고 있습니다. 생기기도 잘생기고 그리고 연설을 아주 잘합니다. 아버지를 닮아가지고 아주 담백하고 깨끗하게, 그리고 또 아빠를 닮아가지고 뭐라고 할까요? 상당히 이 일본 사람들의 이 마음을 사로잡는 굉장히 인기가 있는 이 정치인입니다. 지금 이제 38인가 그러는데 그 전부터 아주 인기 스타였어요. 근데 이 사람이 결혼을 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. 근데 그 결혼을 한 상대가 누구냐? 다키가와 크리스탈이라고 프리랜서 아나운서입니다. 근데 아버지는 프랑스 사람이고 엄마는 일본 여성이에요. 아주 인기 이 톱 이 프리랜서 방송인입니다. 근데 이미 임신을 해서 내년쯤에는 아이가 나온다. 그 다음에 신부가 이제 4살 위다. 이러면서 이제 고이즈미 신지로는 뭐라고 했냐면, 내가 평소에 이 정치라는 이제 무쇠 갑옷을 입고 있는데 이 다키가와 크리스탈이라는 여자 앞에서는 모든 것이 이제 무장해제된다. 그러니까 가장 편하고 어떻게 보면은 한 사람의 자연인 보통 남자 신지로로 돌아갈 수 있다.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일본 열도는요, 굉장히 축하하는 분위기 그렇습니다. 근데 이제 다키가와 크리스탈이라는 이 여성을 보면은 딱 봐도 이제 혼혈이고, 그래서 앞으로 일본의 총리 관저의 여주인이 이른바 이제 혼혈 여성을 맞이하게 된 거예요. 저는 상당히 이것도 일본으로서는 글로벌하고 또 하나의 변화를 보여주는 좋은 이제 시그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이 다키가와 크리스탈이라는 이 여성, 저는 이 여성에 대해서 결코 나쁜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. 우리나라하고 일본의 좀 차이를 얘기하고 싶어서 얘기를 합니다. 이 여성이요, 그러니까 굉장히 자기의 사생활에 관련된 이 비디오, 즉 동영상이 유출이 된 경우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상대는 어떤 이제 서양 남성이었고요. 그래서 막 일본의 주간지고 또 일본은 또 이런 데는요, 또 엄청나게 흥미를 보입니다. 난리가 났었어요. 근데 이 여성이 이 크리스탈이 부인도 안 하고 yes냐 no냐 전혀 얘기를 하지 않았어요. 그러면서 이 사건이 그냥 이렇게 수면 아래로 내려갔습니다.
근데 우리나라의 경우는 어때요? 이 O양이니 뭐 B양이니 뭐 H양이니 온갖 비디오가 있으면은 그 여성들이 겪었던 일이라는 거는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. 저는 그래서요, 어떤 것도 보지 않았어요. 왜? 우리가 남에게 절대로 보여주고 싶어 하지 않는, 예를 들면 우리가 뭐 사랑을 하는 장면이라든가 또는 배설을 하는 장면이라든가 이거 남한테 보여주고 싶지 않잖아요. 그러면 그 타인의 것도 우리는 봐서는 안 된다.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근데 그 여성들이 아무 죄도 <laughs> 없는데 너무나 큰 시련과 고통을 겪는 걸 보고 저는 같은 여성으로서 참 마음이 아팠어요. 그리고 도대체 누가 그 여성들을 뭐라고 할 수가 있는가. 그걸 막 돌려보고 이런 걸 보고 저는 분노를 느꼈습니다. 근데 일본의 경우에는 그게 이제 그 비디오라는 것이 이제 단막으로도 나오고 동영상으로도 나왔지만 이 크리스탈이라는 여성은 꿋꿋하게 무응답이었던 거예요. 그리고 또 그 일본 사회에서는 거기에 대해서 점점 점점 우리가 이런 거 갖고 얘기하면 우리가 나쁜 거지, 이런 정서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크리스탈이라는 여성이 이 고이즈미 신지로의 신부로서 이렇게 나오는데 그걸 갖고 문제 삼는 사람 없었어요. 그리고 고이즈미 신지로 역시 진짜 앞날이 창창한, 그리고 총리 그 후보로서 딱 그 말하자면 예정이 된 사람이지만 이 여성을 사랑한다. 그다음에 최고의 신부감이다. 내년에 아이를 편한 상태에서 낳도록 자기도 굉장히 신경을 쓰겠다. 뭐 이런 말만 한 겁니다. 자, 앞으로 우리 사회에서도 이런 일이 안 일어난다. 이런 보장할 수 없겠죠. 또 누구의 또는 뭐 C양이냐 D양이냐 F양이냐 할 수도 있겠죠. 그렇지만은 우리 다키가와 크리스탈과 고이즈미 신지로의 이 결혼을 정말 깨끗하게 박수를 치면서 축복하는 일본의 성숙한 사람들처럼 우리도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한 개인의 프라이버시, 한 개인의 생활에 대한 사생활에 대한 예의, 이런 것을 차곡차곡 쌓아나갔으면 합니다. 그래서 그녀들이 그렇게 고통받지 않도록, 또 압니까? 그런 일이 있더라도 그것을 잘 견딘 여성들이 미래의 대통령 부인이 될 수도 있는 사회. 저는 이거는 분명 발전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그 사회가 그만큼 너그럽고 포용력이 있는 사회라는 저는 증명이라고 생각합니다. 네, 전여옥의 브이로그 여러분 월요일 날 또 뵙겠습니다.